마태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십삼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마지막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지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요. 오늘 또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기 위하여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역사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내용을 생각하며 기도하려고 그럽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내용은 지금까지도 우리가 열심히 전도해 왔는데 앞으로도 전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실새, 여기서 새는 때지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실 때라는 말씀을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걸어 다니실 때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마가가 기록한 내용에 맞춰서 시간적인 배경으로 살펴보면 이날은 화요일이 됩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들어가셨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 성전 뜰에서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셨다라고 마가복음에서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날을 화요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주일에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날을 종려 주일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주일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시고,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은 월요일이죠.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열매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 나무인데 열매가 없는 그 무화과 나무를 보고 저주하신 일이 월요일 날로 기록되어 있고, 화요일, 화요일 다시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방인의 뜰에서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이제 이것이 우리가 절기상으로는 다음 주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다음 주가 어, 종려주일이고 월요일 날 무화과나무 사건이 있었고 화요일 날 이제 오늘 나눌 말씀이 이제 이루어진다. 그렇게 우리는 교회력에 따르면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성전뜰은 유대인의 남자들이나 여자들이나 어린 아이들이나 다 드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도 함께 모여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이 성전 안에 있는 성전 뜰이에요. 이방인들뿐만이 아니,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함께 모여 있는 이곳에 그래서 예수님은 여기 저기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그러기에 아주 좋은 장소인 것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 말씀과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그리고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면서부터 전도하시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역을 마무리하는 시점이잖아요. 지금이 곧 십자가를 지시는 날, 날이 며칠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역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도 복음을 전하시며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을 멈추지 않으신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마지막 유언에서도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실 것을 명령하셨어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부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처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가르치셨던 것은 아닐까. 그렇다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셨, 가르치셨던 일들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행하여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판단은 예수님께서 하시겠지만 우리들은 지금까지 해온 것보다 더 잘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다해서 계속 해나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우리는 복음 전하는 일에 더욱 힘쓰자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누는 말씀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내용이에요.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한. 지금까지는 예수님과 논쟁을 벌인 사람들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여기에 서기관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느냐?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 말은, 이들이 묻고 있는 질문은 뭐냐면, 당신이 지금 행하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께로 온 것이냐 아니면 당신에게 있는 당신의 능력이냐. 그렇다면 이들이 말하는 이런 일들이란 무엇이에요? 이런 권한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이런 일들이란 말, 이런 권한이라는 것은 좁은 의미로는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신 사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이에요. 당신이 도대체 누구이길래 무슨 권한으로 어떤 권위로 성전을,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돈 바꿔주는 사람들을 다 내쫓아냈느냐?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여 말려 죽게 했느냐? 라고 하는 거고, 넓은 의미로는 예수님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부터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을 하셨는데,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 당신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행하셨던 그 많은 기적들, 그 많은 말씀들은 누구에게서 온 거냐? 당신 스스로 생각해서 하는 말들이냐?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런 질문을 받으시고 선뜻 대답을 하지 않으셨어요. 선뜻 대답을 하지 않은 이유는 뭐예요? 이 질문이 질문 같지 않으니까 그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처럼 꼬투리를 잡아서 올가매려는 의도를 가지고 질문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선뜻 대답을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나도 당신들에게 질문을 하나 하겠는데 당신들이 나에게 답을 내주면 나도 당신들의 질문에 답을 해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냐? 세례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에서 왔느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왔느냐? 대답해 봐라. 그러자 이 사람들은 돌아서서 자기들끼리 의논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왔다고 하면은 왜 믿지 않았냐고 말할 것이고, 사람에게서 왔다라고 하면은 세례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것 같지 아니하고 이들도 선뜻 대답을 하지 못하겠으니 그냥 모르겠다라고 얘기하자. 자기들이 그렇게 의논하고 예수님께 모르겠다, 하늘에서 왔는지 사람에게서 왔는지 모르겠다 라고 대답을 하니 예수님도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들에게 말하지 않겠다 라고 하는 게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왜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면 인정하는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자기들이 누리고 있던 신앙의 권력들, 기득권들을 다 내려놔야 되기 때문에, 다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이들은 예수님을 메시아인 줄 알면서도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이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예수님의 권위가 무시되고 예수님의 권한이 축소되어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의 권위가 무시될 수 없고 예수님의 권한이 축소될 수 없을까요? 예수님의 권위는 곧 하나님의 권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권한은 곧 하나님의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의 권한이 곧 하나님의 권한이고 예수님의 권위가 곧 하나님의 권위냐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예수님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말씀하셨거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 절에 그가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렇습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듯 예수님도 전지전능하신 분인 거예요. 이런 예수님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권위를 누구에게 받았냐고, 그런 기적을 행할 수 있는 권한을 누구에게 받았느냐고 질문 아닌 질문을 하면서 트집을 잡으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이들의 질문에 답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 아니냐 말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사람이 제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당신은 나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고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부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걸 부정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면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도 우리의 부모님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할 수 있고, 목회자의 권위와 주권도 인정할 수 있고, 선생님의 권위와 주권도, 어르신들의 권위와 주권도, 직장 상사의 권위와 주권도 인정할 수 있고, 심지어는 어린 아이들의 권위와 주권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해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의 주권과 권한을 인정해 주셨잖아요. 부모의 권한과 권위를 인정해 주셨잖아요. 어린아이들의 주권과 권위를 인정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은 다 인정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거부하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게 아니죠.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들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해 주셨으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우리들도 그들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 백성의 장로들, 서기관들, 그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고 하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해 주지 않으려고 하니까 그들의 신앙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의 생활이 잘못되고, 잘못되어져 있다는 것을 지적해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아닌가. 우리는 그 누구도 업신여기며 무시하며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왜? 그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인데 우리가 누구를 무시하고 누구를 업신여길 수 있겠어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여러분의 자녀들을 누군가가 미워하고 업신여기고 무시한다면 여러분은 가만히 있습니까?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고 우리가 인정하지 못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기뻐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권한과 주권뿐만이 아니, 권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까지 다 그들의 주권과 권한과 권위를 인정하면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누구도 업신여겨서도 안 되고 무시해서도 안 되고 누구도 미워해서도 안 되고 그들의 권위와 주권을 인정하며 사랑하며 살아갈 때 우리도 진정 예수님의 권위를, 권한을 인정하고 믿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큰 역사하심이 더하여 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를 베푸셔서 주님의 몸된 제단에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권위 앞에, 예수님의 권위와 주권 앞에 무릎을 꿇고 마음을 열고 입술을 엽니다. 저희들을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함께 더불어 내 주변에 있는 이들 또한 우리가 사랑하고 그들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들의 권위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들 마음속에, 우리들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부끄럼 당하지 아니하고 부족하지 아니하고 넉넉하게 이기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구십삼 장.